여기는 한국마사의 제주 육성목장입니다. 우리 어린 말들이 이쪽에서 장수는 장수 육성목장이 있고 제주는 제주도 육성목장이 있는데, 이 제주 육성목장에서 어린 말들, 2세 말들 훈련을 시키고 있거든요. 오늘은 일찌감치 좀 훈련도 볼 겸 육성목장에 들어왔습니다. 말이 두 마리 훈련하고 있네요. 여기는 육성목장 경주로거든요. 지금 말 두 마리 병합조교하고 있는데, 여기 주로가 한 1000m랍니다. 한 바퀴가 1000m. 과천 경마장이 외곽주로가 1800, 안쪽 주로가 1600인데 이 제주도 육성목장 이 주로 한 바퀴가 1000m라네요. 어린 말도 훈련하니까 그리 딱 좋은 것 같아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여기 육성목장 훈련 방식도 주로에 나오기 전에 마방 주위에서 워밍업을 충분히 해가지고 주로에 들어와서 주로에서 지금 속보 타는 거거든요. 바깥에 거는 속보를 안 가가지고 구보를 가는데 안쪽에 두 마리 속보로 가잖아요. 이렇게 속보를 한 바퀴 탄 다음에 구보를 시작하네요. 내일 모레 이 발주 검사가 있대요. 그래서 아니 이게 누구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니 서울에서 조교사 하시다가 언제 또 여기 제주도 나와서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열심히 말 훈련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번에 조련사 개업회 때문에 제주도에서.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언제 개업한 거요?
2월 1일부로 개업했습니다.
아, 올해 2월 1일부로?
네.
제주도에 조련사로 개업한 거요?
네, 네.
아, 참 힘들겠네. 그러면 지금 개업하면 어때요?
그냥 뭐 그래도 조교사 업무보다는 뭐 열심히 말들 잘 만들어 가지고 경마장에 올려 보내겠습니다.
아, 조교사 서울에서 조교사 할 때는 그냥 어쨌든 그냥 이 경주로 지금 여기 제주도 육성목장 지금 주로도 1000m 밖에 안 되고 과천 경마장 1800m잖아.
음,
그 큰 데서 이렇게 하다 이렇게 작은, 어떻게 보면 작은 거지 이거는?
음.
와서 있으니까 좀 답답하지 않아요?
그래도 뭐 망아지들 훈련하는 데는 이 정도 시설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언덕주로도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훈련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 조련사 되기가 어렵다 그러던데 요즘 마방밖에 어떻게 조련사 그 치열함을 겪고 또 마방을 받았습니까?
아, 뭐 열심히 했는데 또 부족한 저를 뽑아주셔서 감사하고 조금 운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 지금 말이 많아요, 이제?
말은 지금 20칸 받아가지고 20마리, 예, 예, 20.
아, 마방을 20칸 받았어? 아, 처음에 개업하면 20칸을 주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데는?
나는 그 룰은 모르지만 하여간 20칸 받아가지고 지금 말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20칸 받아가지고 마방 운영하고 있는 거야?
음.
그러면 뭐 직원을 뭐 어떻게 몇 명 두고 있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외국인 라이더 그리고 또 조경호 기수도 같이 하고 있고,
아, 조경호 기수가 지금 같이 함께 일하는 거야?
예, 뭐 하여간 말들 하여간 좋은 말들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어, 그래요.
네.
어유, 참. 그, 여기도 그냥 새벽 몇 시부터 일하는 거야? 여기 제주도 이런 데는.
보통 5시 50분에 일어나서 6시부터 일을 하고, 훈련은 한 7시부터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통 훈련 여기서 7시부터 하는 거야? 어, 6시부터, 6시 10분부터 뭐 이런 거 없고?
예, 그런 기준은 없고 각자 조련사들이 판단하에 뭐 겨울에는 땅이 얼거나 이러면 조금 더 늦게 시작을 하고, 그리고 여름에는 조금 일찍 시작하고 그렇게 하는.
아, 아, 여기는 그냥 조련사들 판단하에서 하면 되는구나. 아, 서울은 그냥 아시다시피 이 노조하고의 근로계약 합의가 있어가지고 6시 10분 땡 돼야지 주로에 들어갈 수 있잖아.
음, 그래서 여기는 저기 뭐 그 말에 맞게 오후에 훈련할 수도 있고, 또 그러니까 근무 시간은 철저하게 지키지만은 그 근무 시간 어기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자유롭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는 제주 육성목장은 관리사들 근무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요?
6시에 보통 시작하면 11시 전에 끝나고, 오후에는 그 1시 반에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 2시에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서 대부분 4시 전에 끝납니다.
어. 아, 그러면 6시부터 한 서너 시에 끝나면 근무 시간은 똑같네, 근로 시간 지키는 게.
예, 그렇게 길지는 않고 이제 저녁에 당직자들이 야식 한 번씩 주고, 그건 뭐 그렇게 크게 힘든 일은 없습니다.
아, 그, 여기, 어쨌든 조련사가 각자 개인 사업자잖아.
그렇지.
어, 어떻게 보면 서울보다 더 치열할 것 같아. 서울은 관리사는 조교사협회 소속이어서 조교사 생활하면서 관리사 인건비는 걱정 안 하잖아. 근데 여기는 조련사는 자기 밑에 자기가 관리하는, 데리고 있는 관리사들, 직원들 인건비를 직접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이.
그런 부분을 대비해 가지고 최대한 그 이제 법정 근로임금 거기에 맞게끔 지급을 하려 그러고, 휴가라든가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그 저기 토요일 오전까지 하고 그 주에 쉬는 사람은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쉬게 하고, 또 정기적으로 그 외부에서 제주도에 안 사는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집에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집에 갔다 오라 그러고, 그러니까 최대한 배려를 해서 팀으로 움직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여기가 보통 쉬는 날이 요일이 언제요?
여기는 일요일 날.
아, 일요일, 그러면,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날 이 조교사님들이 많이 내려오시고 마님들도 오시기 때문에 일요일 날 쉬는 걸로.
아, 일요일 날 쉬는 거.
예.
아, 나 지금 화요일인데 지금 일들 하고 말들 타고 있길래 쉬는 날이 어떻게 돌아가나. 아, 일요일 날 쉬고 월화는 근무구나, 여기는. 그래요? 아이고, 어쨌든 그냥 좋은 말들, 어린 말들 육성 잘해가지고 과천 경마장에서, 부산 경마장에서 우승 많이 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래도 이게 뭐 조련사지만 조교사도 생활했고 기수 생활도 했고 그런데 우리 시청자를 위해서 간단하게 인사말 한 말씀 하시죠.
아, 네, 제주 육성목장에서 훈련을 육성조련사를 하고 있는 황영원입니다. 지금 시즌이라서 훈련하는 말들도 많고 그러는데 여기서 저희가 최대한 훈련한 말들을 좋은 말들을 만들어서 경마장에 올려보내서 좋은 성적 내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백조교사, 아니 부산 경마장에서도 매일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제주도까지 와서 일찍부터 나와가 이렇게 훈련하는 거 봅니까? 피곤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이 말 보는 게 오히려 편하고 좀 어떤 기대, 여기 있는 말들은 망아지들이기 때문에
더 귀여워?
기대 심리 이게 이제 배가 되니까는 더 이뻐 보이고 더 좋아 보이고.
아, 그래?
예.
아, 나도 지금 오래간만에 이렇게 타는 거 보니까 또 새롭게 애들 같은 진짜 유치원생 같은 느낌이 드네. 얘네들 훈련하는 거 보니까.
예, 그렇죠, 그죠. 예, 여기 오면 나름대로 경마장 안에서 볼 때보다는 훨씬 편안하게 볼 수가 있고, 예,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 아. 경마장은 어떻게 보면 여기보다 크니까 규모가 모든 게 그냥 조교도 그냥 쌩쌩 달리면서 막 하니까 굉장히 치열함을 느끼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편안함을 진짜 나도 느끼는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예, 뭐
또 자기가 사놓은 말들 여기서 훈련하는 걸 보니까 더더욱 기쁘겠어요, 볼 때.
아무래도 그래도 일단 살 때는 다 명마 될 거라는 확신이 있어가지고 산 거기 때문에 경마장 들어오면 이제 또 달라지지만 여기서는 다 볼 때마다 다 잘 뛸 것 같고, 예, 모든 게 다 그냥 새싹 같고 희망만 보이는 거죠.
어, 아이고, 즐겁겠습니다. 맨날 말하고만 생활해가지고 그냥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다음에 또 봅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이 말들은 훈련을 마치고 지금 마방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기승자들, 이 육성목장에서 훈련을 맡은 기승자들이 대부분 기수 출신이 많더라고요. 아니, 김영민 조교사 아니야?
예, 안녕하세요.
아니, 부산에서 일하고 그냥 피곤할 텐데 또 이게 제주도까지 날라와서 지금 조교하는 거 보고 있어?
아, 예, 지금 육성마 맡겨놓은 게 있어가지고, 어떻게, 진도 어떻게 나가나 확인차 들렸습니다.
지금 여기 제주도에다가 육성마들 많이 맡겨놨어요? 다 육성마 제주도에다 맡겨놔요?
제주에도 몇 도 있고, 장수에도 몇 도 있습니다.
아, 제주도에도 있고 장수에도 있고.
네, 예.
가만있어. 근데 조교사 생활한 지 이제 몇 년 됐지?
저 2년 차 이제 됐습니다.
아, 2년?
예.
나는 오래된 것 같은데 2년밖에 안 됐어?
네,
근데 나는 솔직히 기수생활 했는지 몰랐는데 기수생활을 했대 보니까 몇 기야?
예. 저 24기입니다.
아, 24기로 기수생활 해가지고 데뷔를 부산에서 했는가?
네네. 부산에서 데뷔해가지고, 2005년에 데뷔해가지고, 2015년까지 기수생활 하다가, 예, 예.
응. 그래? 10년을 했네?
근데 말 많이 못 탔어요.
아, 그래?
예.
그래, 15년까지 기수생활 하다가 관리사를 한 거야?
예, 뭐, 기수로 빛을 못 봐가지고, 이제 제가 말 조교나 뭐 그런 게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좀 선택을 좀 빨리 해가지고 말 사양에 관한 뭐 조교라든지 전반적인 사양 관리 이런 거를 좀 배워가지고 조교사를 시작하고 싶어가지고 15년도에 관리사로 전향을 해가지고
응. 응. 음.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내가 이렇게 두바이에도 관리사로 말 끌고 가서 막 이렇게 화면에 잡힌 거 보니까 굉장히 그냥 말 관리에 신이 나서 하던데, 두바이 갈 때는 뭐 관리하러 간 거?
아이, 아, 그때 이제 석세스 스토리, 예, 같이 가가지고 이제 두바이에서 아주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가게 됐는데, 아, 그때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네.
아, 석세스 스토리?
예.
석세스 스토리 그때 몇 등 왔어?
그때 두 번 뛰어가지고 3등 두 번 왔어요.
아, 3등 두 번 와서?
예.
아, 그 석세스 스토리 가지고 그 관리하러 갔구나.
네네. <laughs>
아니, 이렇게 관리사, 나는 아까 기숙생활한 거나 기억이 없고, 관리사 생활하는데 사람들이 그냥 워낙 칭찬들을 많이 하고, 진짜 열심히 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아, 누군가 했더니, 이름을 그래서부터 아는가, 나 미안해.
아하.
나 기숙생활을 이렇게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있다가, 근데 이제 또 조교사 돼가지고 늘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열심히 하네.
아이, 아이, 아닙니다. <laughs> 할 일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그럼 말간을 지금 몇 칸을 가지고 있는 거야, 부산에서?
지금 24칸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24칸?
예.
어? 2년차 됐는데 24칸이면 원래 지금은 옛날에 하고 바꿔가지고 내가 규정을 바꿔가지고 데뷔하면 24칸을 근로시간 때문에 24칸을 주기로 이렇게 해서 데뷔하면 조교사 데뷔하면 24칸을 받는데, 아, 그래서 24칸 받은 거 처음에?
네. 처음에 그렇게 정규마방 24칸을 받다가 그 다음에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이제 제가 고용승계 받은 게 있어가지고 6칸을 더 받아가 30칸 운영하다가 그게 뭐 제도적으로 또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좀 바뀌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6칸을 다시 줄여가지고 지금 24칸 운영하고 있어요.
아, 아, 지금 24칸 오냐고 했어?
네.
아이고, 말감 좀 빨리 늘려야 되겠네.
예, 빨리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요. 갑자기 이렇게 만나는데 반갑고, 말감 많이 늘리고 말을 잘 뛰길 바랍니다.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자, 김영민 조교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